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분수 간의 대소 비교를 한번 해볼 겁니다. 저번에 이제 곱셈을 빨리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그것처럼 이제 대소관계를 빨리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간단한 것들부터 해보죠. 어, 예를 들어서 삼백십칠, 어, 초점이 왜 이렇게 안 잡혀? 어, 삼백십칠 분의 이백구십삼 이렇게 하겠구나. 어, vs 삼백이십삼 분의 이백구십. 이건 쉽죠? 자, 얘는 이쪽으로 증가했고 이건 감소했으니까 당연히 이게 크겠죠? 네, 이런 건 쉬울 겁니다. 그리고 뭐 삼백십칠에 이백구십삼 vs 뭐 백오십이에 백삼십일 이런 것도 뭐 곱하기 이 해주면 삼백 분의 이백육십일이니까 뭐 얼추 이게 더 크죠? 네, 이런 obvious한 것들은 제외할 겁니다. 자, 어떤 것들이 문제냐? 이런 게 문제죠. 예를 들어서 아, 사백십삼 분의 이백구십오 vs 사백팔십사 분의 삼백삼십 요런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죠. 이것도 뭐 숙달되면 바로 보이실 텐데 보시면은 얘도 증가했고 얘도 증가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한쪽이 분모도 분자도 큰 경우가 있게 될 겁니다. 그런 게 어려울 거고요. 자, 그런 거 어떻게 하냐. 자, 큰 쪽 있죠? 얘가 지금 둘, 분모 분자가 다 얘네보다 크죠? 거기서 이걸 빼줍니다. 빼기 사백십삼을 해주면 얼마죠 이게? 아, 칠십일 그죠? 분의. 그 다음에 삼백삼십에서 이백구십을 빼주면 얼마, 얼마가 되니까? 아, 삼십에 오, 삼십오죠. 자, 그러면 대소 비교를 어떻게 하냐면 사백십삼 분의 이백구십오 vs 이 값 있죠? 얘랑 비교를 해줄 겁니다. 칠십일 분의 삼십오. 자, 그러면은 확연하게 얘가 크죠. 이건 절반이 안 되는데 얘는 절반보다 크니까 확연하게 얘가 클 겁니다. 그럼 이 대소관계는 그대로 이 위로도 적용됩니다. 한번 값을 확인해 볼까요? 계산기 나와라. 자, 이백구십오 나누기 사, 사백십삼, 영 점 칠일사, 영 점 칠일사, 그리고 삼백삼십 <clears throat> 나누기 사백팔십사 그건 영 점 육팔일. 보시면은 지금 요 차이만 해도 대충 한 이에서 삼, 삼 퍼센트 사이 요 정도밖에 지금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그죠?
네, 이런 식으로 어, 이게 가비엘에서 온 건데 뭐 디테일은 뭐 필요 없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빨리 계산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좀 숙달 되시면은 아, 뭐, 뭐 증가량이 얼마니까 뭐 이렇게 할 수 있겠는데 <clears throat> 조금 더 까다로운 걸로 한번 해보죠. 그러면 아, 음, 육백삼십일 분의 아, 사십일? 뭐 이 정도? vs 칠백십삼 분의 아, 육백팔? 칠? 육백칠? 이렇게 한번 비교해보죠. 아, 굉장히 애매해요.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육백삼십일을 빼줍니다. 그럼 이게 얼마냐? 자, 아, 팔십이 남고 이가 남으니까 팔십이고요. 여기선 어, 육이 남고 육이 남고 육십육이네요. 자, 그러면 얘와 얘를 비교합니다. 육백삼십일 분의 오백사십일 vs 팔십이 분의 육십육. 아, 이것도 애매하죠? 그러면 뭐, 어차, 뭐 이거 뭐 육십삼 분의 오십사로 해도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하고 어, 팔십이에서 육십삼을 빼면은 얼마입니까? 칠, 아, 십구인가요? 네, 십구. 그 다음에 육십육에서 오십사를 빼면은 어, 얼마야? 십이? 그죠? 어, 이거는 뭐 깔끔하네요. 그죠? 육십삼 분의 오십사 vs 십구 분의 십이를 하면 확연히 얘가 클 겁니다. 그죠? 자, 이 대소관계는 그 윗단계로도 올라가고 이 대소관계는 그 윗단계로도 올라갑니다. 따라서 육백삼십 분의 오백사십일이 칠백십삼 분의 육백칠보다 클 겁니다. 한번 볼까요? 오백사십일 나누기 육백삼십일 영 점 팔오칠삼 이렇게 놓고 육백칠 나누기 칠백십삼 하면 영 점 팔오일 팔오일 어, 일삼. 보시면은 요거 두 개의 차이는 영 점 육 퍼센트 차이입니다. 그죠? 영 점 육 퍼센트 차이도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어, 차이를 좀 좁, 좁힐 수 있을 겁니다. 그죠? 네, 이렇게 나머지 그 뭐냐 분모 분수 간의 대소관계를 아는 법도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는 뭐 지금 내가 일 이하로 했는데 뭐 육백삼십일 분의 육백육십삼 vs 뭐 칠백십사 분의 어, 칠백구십일 이렇게 일이 넘는 숫자로 해도 똑같을 거예요. 자, 칠백십사에서 육백삼십일을 빼면은 얼마입니까? 난 이거를 못해서 팔십이일 거고 육 빼기 백삼십일 하면 팔십이일 거고 칠백구십일에서 육백육십삼을 빼면은 아이고 자, 이거 뭐 뺄, 뺄셈은 빨리 알아서 하세요. 제가 뺄셈 제 계산이 워낙 느려서 백이십팔이네요. 자, 그러면 육백삼십일과 백이십팔, 네. 이 두 개를 비교하면 된다 했죠? 육백삼십일 분의 육백육십삼 vs 팔십이 분의 백이십팔. 네, 확실히 이게 크죠? 네, 이 대소관계는 그 위로도 올라갑니다. 따라서 칠백십사 분의 칠백구십일이 더 클 겁니다. 계산 한번 해볼게요. 육백육십삼 나누기 육백삼십일, 일 점 영오영칠, 칠백구십일 나누기 칠백십사 그러면 일 점 일공칠. 네, 보시면 대충 오 퍼센트 정도 차이 나네요. 이런 거는 이제 감이 좋으신 분들은 찍어서 맞출 수 있는데, 어, 일이 넘어도 이렇게 잘 풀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A분의 B vs C분의 D가 있으면 A분의 B vs C 마이너스 A분의 D 마이너스 B를 비교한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크다면 그 위에 있는 관계도 성립한다. 아시겠죠? 네, 또, 어, 계산이, 빠른 계산이 필요한 게 있으시다면, 혹은 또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어, 이거 흔들린다. 어, 이거 흔들린다. 어, 그 댓글이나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봐요. 아, 인적성 슬슬 시즌일 텐데 힘내십시오. 인적성, 인적성은 진짜 개 많이 푸는 것 이외엔 답이 없습니다. 힘내시고요. 행운을 빕니다. 다음에 봐요.